Are you ready? 문이 열리자마자 꽂히는 시선, 블루스에 어울리는 적절한
안녕하세요. 리포터 강서아입니다. 어머, 여긴 꼭 가봐야 해. 오늘 첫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제 이미지와 아주 어울리는 전시회를 찾았습니다. 정말 이색적이고 다양한 전시가 가득 모여있는 이곳에 오늘 제가 나왔는데요. 한번 구경하러 가볼까요? 고고. 안녕하세요. 아니, 제가 딱 들어왔는데 건물이 약간 공사가 <laughs> 덜 되어 있는 느낌이 조금 들어요. 이게 약간 날것 그대로의 느낌인데 이게 혹시 의도한 건가요?
네, 기존에 있던 제주의 시네마 건물을 재구성한 미술관입니다. 따라서 기존에 있던 시네마의 그 보존을 하고 그다음에 지금 설치되고 있는 미술 작품과 어울릴 수 있도록 재구성된 독특한 미술관입니다.
제가 딱 들어오니까 이 수정 사슴들이 제 눈에 확 튀었어요. 이게 수정인가요?
수정 구슬로 되어 있고요. 안에는 진짜 박제된 사슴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에 진짜 사슴 보면 사슴의 그 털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코에나는 굉장히 유명한 작가 중에 한 명인데 이 작가는 이미지를 분해하고 다시 재구성하는 방식으로 작업을 합니다. 이 작품 같은 경우에 수정구슬을 박제된 사슴 위에 붙이면서 보기에도 아름답지만 작가가 이야기하고 싶은 의도를 자연스럽게 표현하는데 독특한 작품이고요. 특히나 미술관 앞에 있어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작품 보니까 사람 엉덩이 같긴 한데 다리가 6개가 있어서 사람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 작품은 어떤 작품인가요?
이 작품은 한번 이 한 바퀴를 쭉 돌아보면 뭔가, 예, 느껴지시는 게 있으실 거예요.
한 바퀴요?
네, 한 바퀴 한 바퀴, 예, 같이 돌아보죠.
한 바퀴요? 한번, 네, 돌아볼게요. 어? 제 눈이 이상한 건가요, 이거? 제가 한 바퀴를 쫙 돌았잖아요. 근데 앞모습이 없어요. 옆을 가도 뒷모습이고, 앞을 가도 뒷모습이고, 또 옆을 가도 뒷모습이고, 제 눈이 잘못된 건가요?
김희매 작가는 이처럼 관객들로 하여금 시선의 어떤 왜곡, 그다음에 형태의 변형을 통해서 사람이 느끼고 기대하는 감정을 배반하거나 재밌는 감정을 표출하게끔 유도하는 그런 작품을 하고 있습니다.
한 작품으로 전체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작가가 구현한 다양한 작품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니 보니까 근데 제가 좋아하는 명품 가방이 조금 이렇게 있는데, 아니 왜 전시장에 뜬금없이 명품 가방들 이렇게 놓여 있어요?
네, 이 작품을 한번 살짝 만져보시겠어요? 소리를 내보셔도 되고요.
만져봐요.
네.
응? 종이 가방이 아니에요. 딱딱해요. 이게 청동 소리 들리는데 맞나요, 이게?
예, 보시는 것처럼 시킴이라는 작가는 그 사물이나 오브제에 자기의 이제 작품성을 더하기 위해서 생명성을 불어넣고 그들과 소통하는 방식을 이렇듯이 순간에 고정된 아름다움을 확장시키기 위해서 재료를 청동으로 구현을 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소리가 청동 소리 나네.
네, 철로 되어 있고 전부 다 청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것도? 떼질 것 같은데 떼지지도 않고. 이 작품도 스티로폼인 줄 알았는데 만져보니까 똑같이 청동이네요.
뭔가 변할 것 같은 그 오브제를 순간적으로 또 다른 변치 않는 그 청동이라는 재료로 다시 구현해냄으로써 고정시키고 그들과 같이 끊임없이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그럼 청동이 약간 영원함을 상징을 하는 건가요?
하기도 하고요. 예. 그리고 원래의 재료에 대한 어떤 상반적인 측면을 대비시키기도 합니다.
이게 이렇게
네. 아, 반으로.
이 스튜디오 안에서 제일 큰 작품인 것 같아요.
네.
이 작품 어떤 작품인가요?
인도를 대표하는 작가인 수보드 굽타의 작품입니다. 보시다시피 인도인들이 가장 일상에서 많이 사용하는 재료들을 자신의 작업의 재료로 삼아서 거대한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여기 안에 있는 주전자며 항아리며 이 모든 게 다 인도 사람들이 직접 쓰던 제품들.
네. 제품들이고요. 그리고 이 작품은 특히나 배 위에 그 모든 것을 올려놓음으로써 인도인들이 이사하고 이주하고 또 지금 현대인들이 이사하고 이주하고 하는 그런 삶들을 이렇게 대변해서 작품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설명 들으니까 약간 그 인도 사람들의 생활 약간 좀 상상이 되는 것 같아요.
상상이 되죠. 예.
물이 흐르고 있어요. 약간 물이 상징하는 의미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의미가 있나요?
말씀드린 대로 인도의 카스트 제도나 인도 생활, 그 서민들의 생활을 물을 이렇게 순환하는 구조로 틀어내면서 언젠가는 이제 이런 힘든 현실도 물이 순환하듯이 하나로 돌아갈 수 있다는 어떤 순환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네.
정말 인도 사람들이 쓰고 있던 식기들을 그대로 가져와서 작업으로 했다는 것에 더 큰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공간은 백남준 작가의 작품으로 구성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백남준 작가가 많은 작품들을 남겼지만 그 중에서도 로봇 형태를 하고 있는 작품들로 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백남준의 이러한 다양한 작품들을 그리고 규모 있는 작품들을 보실 수 있는 공간이 제주에서는 아마 이곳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중국 작가 장호안이라는 작가의 거대한 작품이 있는 영웅2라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140여 마리의 소가죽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장대한 스케일을 자랑하면서 사람들에게 뭔가 강력하게 어필해 줄 수 있는 영웅이 필요하다고 이렇게 큰 스케일의 작품으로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즘처럼 날이 추워서 밖에서 야외 활동하기 너무 힘들잖아요. 하지만 이럴 때 실내에서도 다양한 예술 작품을 볼 수 있는 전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눈이 즐겁고 예술 감성이 풍만해지는 이곳으로 제가 강력 추천합니다. 이곳으로 어여와! 빨리 와!